좀 풀어봅시다. 이중 while문 통해서 일부터 삼까지. 에, 이, 이 문장에 사실 그 어디를 반복시키고 얼- 어, 어디다가 넣을지 이런 게 좀 다 나오기는 했는데, 아, 요, 요런 거 좀 지우고 보자, 이따 보여드리고, 아, 일부터 삼까지 가 열 번이잖아요. 그러면은 일, 일, 이, 삼 출력하는 이게 열 번이라고 하면은 이제 요런, 요런, 요런 식으로 출력을 해라는 거죠. 그리고 얘가 열 번이라고 하니까 둘, 하나, 둘, 셋. 이렇게 출력을 해보라는 겁니다. 이렇게 출력하려면 단위가 이제 이렇게 묶이죠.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이라고 하는 이 문을, 요런 이제 출력문을 열 번 반복하면 되는 거예요. 어, 열 번 반복하는 거니까 반복을 일단 써봅시다. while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열 번을 반복하는 걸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아, 그 다음에 일부터 삼까지잖아요. 그래서 사실 요거 이렇게 하면 어때요? 요거 이렇게 될까요, 이거? 음, 오, 제, 제가 지금 보폭을 안 넣었죠? 어, 그러니까 지금 저거 됐어요. 어, 어, 아, 리턴. 음? 얘가 왜 이러지? 아, 끝에 이거 추가해야 한다. 자, 여기 보폭 넣고요. 제가 프린트로 그냥 한번 뽑아봤거든요. 이렇게 해보신 분 계신가요? <laughs> 지금 생각했던 거 그렇게 했죠. 그러니까 반복문 이렇게 쓰시면 사실 일부터 삼까지 출력을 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 일, 이, 삼이라고 하는 게 항상 이렇게 일, 이, 삼일 수도 없고 일부터 천까지일 수도 있고 오백까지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일이 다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일, 이, 삼이라고 한 이 실행 코드 안에다가 요거를 이제 while문으로 넣어줄 수 있다는 거죠. while문 새롭게 써주시면 됩니다. J부터 해가지고 가면 되겠죠. J 쓰셔도 되고 A 쓰셔도 되고 합니다. A가 여기서 삼까지 가야죠. 지금은 삼까지 가는 거고 프린트를 이거를 이제 A를 프린트 하시고 보폭을 플러스 플러스 주시면, 자, 그러면 이 전체 크게 틀의 안에 이만큼 박스로서 일, 이, 삼 출력하는 게 들어갔으니까 음, 이렇게 하면 아까 나왔던 게 그대로 나올 겁니다. 네, 이렇게. 그래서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이라고 하는 게 이제 아, 열 번 출력이 되는 거예요. 그 콘솔에서는 이렇게 나오시면 잘 된 겁니다. 이거 뭐 for문으로 하면 더 쉽죠. 어. 이거 그대로 for문으로 바꿔만 주시면 되죠. for문이 더 편하실 겁니다. 훨씬 편하실 거예요. i가 십까지 가고 i 플러스 플러스 주시고 한 번 더 for문 주시면 이제 a로 아까 줬죠. 저거 위에 거 음, a 가는 거 삼까지 해서 플러스 플러스 해서 print f만 실행 코드만 갖다가 넣어주면은 어, 실행했을 때 음, 얘는 for 음, 그죠? for문에서도 일, 이, 삼이 어, 됩니다. 그래서 for문이 더 좀 쉬워 보이죠? 간단하죠? 음. while도 쓰실 줄 알아야 돼요. 다음 거 출력 예시는 이제 그냥 보시고요. 자, 구구단을 이제 한번 출력을 본격적으로 해보는 게 나온 것 같아요. 이 단부터 구 단까지 출력을 이중으로 해보라는 건데, 우리 일단 구구단 출력하는 방법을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다. 많이 해봤어요. 단, 이 단 이렇게 출력을 한다 했을 때 while문가 아니고 int i 하나 주셨죠? 일 해가지고 i가 어디까지 갔냐면 구까지 해가지고 여기다가 프린트문을 적절하게 작성을 해주셨으면 그게 어, 구구단이었어요. 단에 i에 단 곱하기 i 이렇게 했었죠. 이렇게 하면은 얘가 나오는 게 구구단인데 지금 이거 무한반복 돌죠? 제가 또 뭐 빼뜨렸죠? 보폭을 빼뜨려서 보폭. 어, 보폭 빼뜨리지 마십시오. 그러면 이렇게 나오고, 개행을 자꾸 까먹네 저도. 아. 자, 개행 누르면 이렇게 되죠. 음. 이러면 이제 이 단이 완성이 됐고요. 삼 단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이, 이 while문이 정확하게 사실 똑같지 않나요?
대신에 이거 변수 때문에 i는 따로 써주고 단만 삼 단으로 바꿔주시고 이거 한 번 더 돌리면은 삼 단도 나오잖아요. 이거 또 돌리면은 사 단으로만 딱 바꿔준다 했을 때 단을 사로만 바꾸면 되죠. 그럼 이거 사 단 이, 삼, 사 이거를 구까지 해보라는 거잖아요. 구 단까지. 네. 지금 이 과정의 코드를 당연히 이 단에 대한 거가 지금 이, 삼, 사, 이부터 구까지 올라가야 되니까 어, 이부터 구까지의 어떤 반복문을 써주시면서 여기 int 일부터 구까지 while문 작성한 이거는 똑같이 가니까 이중 while문이 대강 이제 틀이 보이시죠? 음, 아직 못 적어 보신 분은 어, 요거 과정 한번 참고하셔서 꼭 작성을 한번 해보십시오. 스스로 한번 해봐야 됩니다. 반복문에서 한번 약한 고비거든요, 이게. 그래서 작성을 꼭 한번 해보세요. 어. 자, 그거 반복문 작성은 이제 계속 해보시고요. 그, 이거는 한번 보세요. 어. 자, 제가 지금 가위바위보를 나타내는 프로그래밍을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 봤어요. 가위바위보를 이제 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음, 바위를 내면 A가 승리를 해요. 가위를 내면은 패배를 하고요. 그리고 보를 내면은 무승부예요. 어떻게 만들었냐면 정말 간단하게 만들었어요. 그냥 가위바위보를 저, 어, 꺼버렸다. 가위바위보를 그 일, 이, 삼으로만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A가 저는 지금 A가 이제 뭐라고 그냥 생각하고 있는 거냐면 저기 보자기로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컴퓨터는 보를 계속 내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가 여기 프로그램이라고 했을 때 프로그램에 이제 여기서 내라고 했을 때 컴퓨터는 무조건 보만 내고 있어요, 현재. 그래서 우리가 보를 내면 무승부고, 어, 뭐 가위를 내면 승리고, 아, 아니구나, 반대구나. 어, 이게 이게 잠깐만. 제가 제가 주먹을 내면 승리라, 아, 그렇죠. 그러니까 주먹을 내면 A가 승리예요. 컴퓨터가 승리했다는 거죠. 이걸 제가 컴퓨터라고 좀 바꿔둘게요. 컴퓨터. 음.
자, 요런, 요런 거를 지금 작성을 해보는데 그 저 scanf가 그 입력받는 거 간단하게 우리 했었잖아요. 요런 거, 요거 말고는 다 if문에 else에 적어놨어요. 여기서 제가 뭘 하고 싶냐면요. 가위바위보가 어, 그 컴퓨터가 음, 패배하면 컴퓨터가 패배하면 프로그램이 종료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그 컴퓨터가 이제 승리 또는 무승부를 하게 되면은 프로그램이 안 끝나야 돼요. 계속 가야 돼요. 이런 거를 만들 때 while문이 쓰여요. 이제 while문과 for문의 지금 차이를 모르겠다. 왜 쓰냐 모르는 것 때문에 한번 제가 보여드리려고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 있죠. 이게 음, while문이라는 게 여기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while문을 저는 지금 이거 전체를 다 이렇게 묶을 겁니다. 보셨어요? 자, 제 지금 while문 다 묶었어요. 어? 그 다음에 int는 좀, 좀 뺍시다. 얘는 컴퓨터. 컴퓨터는 오. 조작이에요. 근데 while문은 여기다 놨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while문이 이렇게 다 됐고, 저는 이 while문에다가 어떻게 쓸 거냐면요. 음, 그냥 변수 하나 이렇게 줄게요. 어, 시스템 그래서 주면, 자, 저는 시스템이 이제 일이야. 만약에 시스템이라고 하는 변수가 일이면, 자, 요거, 이거 어떻게 읽으셔야 돼요? while문. 시스템이라고 하는 변수가 일이면 이게 true 값이죠. 그러면은 실행을 해가 되고요. while문이기 때문에 반복해가 돼요. 반복을 끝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시스템이라고 하는 요 조건식이 false가 돼야 반복이 끝나겠죠? 아, 그리고 저는 그래서 시스템이 이제 무승부라고 나왔을 때 여기서 시스템이라고 하는 변수를 일, 영으로 바꿀 겁니다. 왜냐면 무승부 했을 때, 아, 패배가 여기 위에구나. 죄송해요. 여기, 여기, 여기. 패배하면 컴퓨터가 종료가 돼야 되잖아요. 그 종료를 저는 이렇게 해놓겠다는 거예요. 시스템은 영일 때. 그러면은 이 if문을 만났을 때 시스템 영 바뀌어가지고 다시 조건문 돌아갔을 때 여기 false 만나서 종료가 되겠죠. 다른 거 만나면요. 종료가 안 되겠죠. 이거를 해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가위를 내면 컴퓨터가 승리했어요.
삼 내면 컴퓨터 무승부예요. 근데 지금 이거 이거 지금 뭐예요? 안 끝났어요. 계속 지금 받고 있죠. 아, 계속 받아요. 계속 받고요. 사 같은 거 넣으면 잘못된 입력입니다 해서 이런 것도 넣어놨어요. 오 넣으면 잘못됐네요. 근데 이게 이제 안 끝나요. 우리가 지금까지 한 건 딱 한 번만 뭔가 실행하면 끝났잖아요. 지금 안 끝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내가 이를 넣어가지고 컴퓨터 패배 해가지고 하면 끝나요. 이런 겁니다. while문의 그 사용은 이런 식으로 가게 돼요. 이 프로그램, 프로그램이 하는 역할이 있죠. 뭐 입력 받아서 뭐 조건문 치는 게 프로그램인데 이 프로그램 자체의 종료 시점 같은 걸 정하는 것은 이 조건식을 종, 어, false로 할 때이다. 그거를 내가 조정하는 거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가 보폭이라고 배웠던 그런 지점이 사실은 while문에선 보폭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일단 익히실 때는 보폭이라 하셨지만 정확하게는 내가 이 종료 조건, while문 종료 조건 이거 컨트롤 하시는 그런 코드를 꼭 넣어줘야 된다라고 하는 걸로 이제 바뀌시면 돼요. 이게 더 정확하니까. 어, 그러, 그러한 이제 컨트롤은 이와 같은 방식이고 어, 여기 어, 이렇게 가는 게 컨트롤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 쓰면은 그 얘가 계속 돌아가요. 이거 뭐 혹시 해보실 분은 제가 여기 있죠? 아, 여기 있군요. 이거 이제 좀 할애하기는 좀 그래서요. 지금 잠깐 열어드렸다가 어, 수업 끝나면 뺄게요. 어, 어디 뭐 가져가세요. 다른 데 저장하세요. 그냥 뭐 혹시 해보실 분은 이거 쭉 include부터 했으니까요. 전체 다 그냥 드래그 해가지고 실행해 보시면 돼요. 이 번 하면 패배해가지고 끝나네요. 그리고 이런 게 이제 while문의 활용이다. 됐습니다.